코로나19발 항공화물 수요에 잘 나가던 대한항공이 여객이 늘고 화물 물량이 축소되며 4분기 실적 저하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대신증권에 따르면 대한항공의 연결기준 4분기 실적은 매출액 3조 8,716억 원, 영업이익 6,209억 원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이는 각각 전년 동기 대비 33.2% 증가, 11.8% 감소한 수치입니다. 영업이익 하락 원인으로는 10월에서 11월 항공화물 총수익 하락에 따른 항공화물 부문의 매출과 수익성 하회가 주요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와 연말 재고 조정 등의 영향으로 물동량이 감소하고 여객기 공급 증대로 화물 공간이 증가한 영향으로 항공화물 수익이 예상보다 빠르게 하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물 수익은 2021년 1분기 5,531억 원에서 2022년도 2분기 8,565억 원으로 꾸준히 상승했으나 올해 3분기 8,071억 원으로 전분기보다 494억 원 감소했습니다. 대신증권에 따르면 4분기에는 화물 수익은 6,762억 원으로 최고 수준인 2분기와 비교해 1,803억 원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양지환 대신증권 연구원은 글로벌 경기 둔화와 연말 재고 조정에 따른 물동량 감소와 여객기 공급 증대에 따른 화물 공간 증가 영향으로 항공화물 총수익 예상보다 빠르게 하락하고 있다며 국제선 여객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면서 화물 부문의 둔화 영향을 일정 부분 상쇄해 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